예, 안녕하십니까. 예, 이상학 목사가 이 그 한의신학 논문에, 박사 논문에 있어서 속죄론에 구원론에 상당한 그 문제가 되는 것을 계속적으로 그 박사 논문을 쓴 것을 설교도 하고 이렇게 함으로 해서 한국 교회의 전체에 많은 이제 이렇게 지금 문제를 심각하게 받아들이고 이번에 이제 그 교회가 더욱이 이 새문안 교회는 통합적 가장 큰 그 모체되는 교회일 뿐만 아니라 또 장신 신학교, 장로의 신학교에 또 이제 이렇게 의뢰를 해서 신학교 교수 그리고 총장 그리고 교단 전체가 자 이런 걸 검토하면서 아직까지 완전히 결론을 내리지 못하고 많은 그 한국교회 전체에 영향을 미치고 있는데요. 이런 점에서 이 이상학 목사가 박사 논문과 설교에서 주장하고 있는 자, 핵심적인 그 무엇인지 이번에 이제 느아라 그 방송 같은 데도 나와가지고 그 교단의 교수, 장신대 교수 김철홍 목사 교수께서 이렇게 이제 전면에 나서서 이렇게 비판을 지금 했습니다. 같은 그 새문안 교회의 모태신앙으로서 또 출신자가 또 장신대 교수로서 유명한 분이 또 이런 그 말씀을 비판을 하니까 더욱 무게가 실렸는데요. 자, 여기에 대해서 한번 좀 쉽게 그리고 간단하게 요약해서 말씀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핵심적인 것이 무엇인, 이렇게 장신대 김철홍 교수가 나서서 이상학 목사 논문, 박사 논문에 속죄론을 비판했다. 이렇게 해가지고 그분이 이제 논문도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영어로 되어 있는 게 나와 있는데 그분이 이 요약적으로 설교까지 이렇게 주장한 게 여기에 나와 있습니다. 자, 여기에 어떻게 구원을 받을 수 있습니까? 속의 엉어리와 상처로 인해서 울분이 가득 차 있는 사람에게 예수 믿으면 구원을 받아요 라고 얘기할 때 믿으면 구원받아요 라고 말하면 복음이 들어갈까요? 당연히 안 들어가지요. 우리 주님은 배고픈 사람에게 빵을 먼저 주시고 병에 걸려있는 사람에게 질병을 치유하시고 난 뒤에 이분이 나를 사랑하는 분이구나 하는 것을 깨닫게 하고 난 뒤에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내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똑같은 이치입니다. 자, 이게 상당히 리버럴한 것이죠. 예, 죄를 먼저 깨닫게 하는 것이 아니라 빵을 주고 사람의 마음의 엉어리를 풀어주어야 그 다음에 이제 구원을 이 복음을 받아들인다 이 말입니다. 이게 이제 뭐 복음의 하나의 복음 전도의 방법이라고 보기는 보다도 하나의 이게 이제 교리적인 문제로 문제가 되는데요. 상처와 아픔으로 온 영혼이 만신창이 되어 있는 사람에게 예수 믿으면 구원받는다는 이 교리가 이 교리적인 문제로 이거를 끼워 넣었습니다. 생명의 진리가 들어가겠습니까? 당연히 안 되지요. 이 사람이 상처와 엉어리를 만져주어서 주님의 사랑으로 이 상처가 녹아지게 될 때에 비로소 복음을 받을 준비가 되고 구원받을 수가 있다. 전인적인 구원의 과정인 거예요. 이렇게 이제 주장을 하는 것입니다. 자, 이런 것이 왜 문제가 되어지느냐 하면은 구원에 있어서 전적 100% 전적 은혜, 전적 믿음으로 구원받는 100% 십자가의 은총으로 구원받는 것을 이것을 이제 제한시키고 폐매시키는 이런 것들은 이 방법 아니더라도 그노시스주의, 영지주의 이런 것들도 초대교회 예수님 당시에 상당히 문제. 이 김철홍 교수인데요. 김철홍 교수는 자, 그의 이 비평에 대해서 이렇게 지금 말을 하고 있습니다. 자신의 논문에서 전통적인 속죄론을 비판을 했는데요. 전통적 속죄론을 이해해야 이상학 목사가 무엇을 비판하고 있는지 이해하게 된다. 이 전통적 속죄론이란 형벌대체론이 있고 형벌대속론으로 형벌대체론과 대속론으로 번역하는데 이 속죄론을 전통적으로는요. 그런데 이게 이제 이 두 개의 기둥이 있습니다. 속죄론에 이 대체라 하는 것은 이 대체, 대신한다. 그 다음에 진노의 해소, 진노를 풀어준다. 예, 이 대신해서 속죄해 주시고 또 그것을 풀어서 해소해 주는 개념이 여기에 두 개가 들어있는데요. 인간이 죄를 지었는데 하나님은 인간의 죄에 대한 진노하시는데요. 전통적으로는 우리 속죄로는 죄에 대해서 인간이 하나님의 진노를 받아야 우리는 이 진노를 형벌이라고 합니다. 형벌 대체로는 우리가 받아야 할 형벌을 예수님께서 대속, 또 대속해 주시는 대신 형벌을 받으셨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죠. 진리의 해소라고 하는 것은, 진노의 해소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형벌을 내리셔야 되는데 예수 그리스도의 형벌을 내리셔서 우리 죄에 대한 가진 징벌을 100%라는 진노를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해서 다 쏟아 부어 주셨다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도 남지 않고 진노가 없어지고 완전히 사라졌다. 이렇게 우리는 전통적으로 그렇게 믿죠.
이런 이제 여성 신학자들이 이런 데 대해서 좀 이렇게 어렸을 때 아버지가 폭력을 당하면서 자라면서 그 경험을 바탕으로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면서 하나님이 진노하신다, 화가 나 있다면 너무나 부정적인 반응을 할 수밖에 없다. 그래서 하나님의 진노라는 말을 사용하기를 꺼렸다. 전통적 속죄론을 말하지 말자. 이렇게 반대하면서 이 전통적 속죄론 대신에 다른 방식으로 속죄론을 말하자라고 주장을 하는데요. 이게 이제 현대인들에게 이 방법을 승리했다. 그리고 사탄과 싸워서 승리한 사건이고, 그 다음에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화해하셨다. 자, 이 통합적 좀 자유주의 신학에서는 화해를 말을 많이 합니다. 그리고 또 이제 하나님과 화목되어지고 화해가 이루어졌고, 그 다음에 치유가 이루어졌다. 이렇게 주장하자고 하는 것이 이상학 목사의 속죄론의 핵심이라는 겁니다. 이런 것들이 이제 성경에서도 화목제물로 예수님이 돌아가셨다 하셨다는 말씀이 있죠. 예, 그런 것도 물론 있습니다. 이런 이제 여성 해방신학 이런 것들이 이제 해방신학에서 주로 이 주장을 하는데요. 어릴 때 이제 아버지의 그 경험, 하나님의 무서우신 하나님 이런 것이 아니다. 그런데 치유로만 화해, 승리, 치유 이런 것으로 가르치자 이렇게 주장을 하는데요. 인간의 죄와 죽음이라는 병이 인류가 가진 근본적인 문제로 봐야 되는데, 그래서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셨고 죄와 죽음으로부터 치유가 되었다고 설명하는 것은 전통적 속죄론이 아니다, 이런 것입니다. 이 속죄론을, 전통적 속죄론을 반대할 때 죄라는 병, 죽음이라는 병에서 치유를 말한다. 그러나 이상학 목사는 그의 논문에서 죄와 죽음에서 병에서 치유된다고 말하는 것이 문제가 되는데요. 한으로부터 치유를 말하는 겁니다. 이게 이제 개념이 민중신학에서 왔는데, 이 한이란 가해자와 피해자가 있다. 가해자와 피해자가 있는데요. 가해자는 죄를 지었고 피해자는 계속하여 마음속에 가해자로부터 억울함을 당해서 한이 쌓여 있다. 이게 이제 여기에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는데요. 가해자는 죄를 지었고 피해자는 계속하여 마음에 억울함을 당해 한이 쌓였는데 인류를 가해자와 피해자로 나눴을 때 가해자가 죄인이다. 가해자가 더 죄가 많고 피해자는 죄인이라고 볼 수가 없다. 또 이런 이제 주장까지 나갔습니다. 피해자일 뿐이다.
그래서 원래 속죄론에서는 치유라는 것은 가해자든 피해자든 모든 인간이 다 죄와 질병에 이렇게 걸렸고 진노 아래 있고 그것을 다 치유해 주셨다고 말해야 되는데 이상학 목사는 두 세력으로 나누어 가지고 피해자는 억압정 계층이고 가해자는 억압 계층이, 가해자는 이 피해자는 피억압 계층이고 가해자는 억압 계층이다. 이렇게 해서 피억압 계층 피해자의 한을 풀어주는 한풀이를 해주는 것이 구원이라다, 구원이다, 구원이라는 것을 주장을 하는 것입니다. 이것을 이제 이게 문제가 되는데요. 예수 그리스도는 십자가의 피해자들이 가진 한을 풀어주기 위해서 죽으셨다고 설명하자는 것입니다. 치유는 곧 한을 치유하자는 것입니다. 복음주의 내부 속죄론 논쟁을 가져다가 민중신학에 이렇게 집어넣어서 짬뽕을 만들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 혼합을 시킨다는 것이지요. 자, 이게 민중신학의 개념을 끌어왔는데요. 자, 이런 것이 문제가 되는 것이요. 우리나라의 이 샤머니즘 전통적으로 올라가면은 원기라는, 이게 그 베레아에서도 수명을 다하지 않고 원한을 가지고 죽은 한이 맺혀서 물에 빠져 죽었다든지 또 그 수명을 다하지 못하고 이 죽었던 한풀이 하는 것들이 뭐 어느 나라든지 있고 우리나라에 많이 있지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원기가 되어 가지고 사람을 괴롭힌다. 자, 이런 거하고 맥이 다 있는 것입니다. 자, 이런 것이 일본에도 있고 우리나라에 특히 이 그 통일교 같은 데서 이런 것을 많이 주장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한을 풀어주어야 구원받을 수 있다. 이런 것이 우리나라의 이 샤머니즘적인 그런 그 한의 신학, 이런 것들이 결국은 문이 열려지면은 결국은 십자가의 이 완전한 속죄, 완전한 은총에서 벗어나서 다른 무엇을 혼합주의를 가지고 오는 문을 열어주게 되는 아주 무서운 신학이, 십자가의 신학이 100% 하나님의 은총이 무너지는 그런 그 위험이 있다는 것을 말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이 두 세력으로 나누어 가지고 가해자 피해자를 나누어서 이렇게 피해자는 억압계층이고 가해자는 억압계층이 가해자가 억압계층이다. 이렇게 해서 그 예수님이 한을 풀어주기 위해서 그 피를 흘리시고 고난을 받아 주게 하셨다. 이렇게 성경에 근거가 없습니다. 이런 것은 이게 이제 어불성선 한을 풀어주는 방법이 성경에 나와 있는데요. 이것은 피해자가 죄인이라는 사실을 깨달을 때에 비로소 여기에 회개, 또 복음을 받아들일 때 비로소 여기에 구원의 문이 열리는데, 여기는 한을 가진 피해자를 구원으로 인도하려면은 모두가 죄인이라는 사실을 알게 해야 되는데, 이렇게 피해자도 죄인이고 가해자도 죄인이다. 다 이것을 우리는 주장을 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전통적인 견해를 존중한다고 밝혀주면은 확실히 나는 믿는다. 그러나 이것은 하나의 뭐 구원의 과정 속에 필요한 것이다. 이런 정도로 하면은 받아들이겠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게 이제 이런 것이 그 아주 그 극우나 극자 신학으로 가지 않고 중간에서 신학을 하는 그 한 다 신학이라고 신학 주장을 하는 것이 하나의 주장이기 때문에 이런 것은 문제가 될 것이 없다. 이렇게 지금 그 통합 측 또 이 장신 측에서는 이렇게 지금 완화시켜주고 받아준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결론을 문제없다 이렇게 지금 해버리는데요. 그것도 신학이다. 뭐 이렇게 말을 하게 되면은 왜 너의 성경 해석 방법만 옳다고 주장하느냐 이렇게 지금 말을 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 보수 측의 전통적인 이 하나님의 은총, 속죄의 완전성, 하나님의 십자가의 완전한 구속 이런 것들에 대해서 폄훼하고 십자가를 무너뜨리는 이런 것을 우리가 지금 위험하다고 보고 문제를 삼는 것이죠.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김철홍 교수의 이상학 목사에 대한 비판 논쟁은 계속적으로 전통적 속죄론을 지나치게 강조하면 안 된다. 이렇게 주장을 이제 이상학 목사는 하는데요. 속죄론의 완전성 그리고 충족성에 대한 문제로 비하되어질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이미 이것은 이렇게 비하가 되어졌다고 봐야지요. 여기에 이제 자신이 설교하고 논문을 근거로 설교하는 것을 어떻게 구원을 받을 수 있습니까? 라는 답변에 믿음으로 받는다고 해야 하는데 이것을 그렇게 말하지 않고 하나를 이제 감옥을 끼워 넣는 것입니다. 속에 엉어리와 상처로 인해서 울분이 가득 차 있는 사람에게 하나님의 사랑으로 보듬고 싸매어주고 위로해주고 주면서 이 사람의 상처 엉어리를 만져주어서 주님의 사랑으로 이 상처가 녹여질 때, 지게 될 때 비로소 복음을 복음으로만 받을 준비가 된 것입니다. 완전 복음으로만 되는 게 아니고 <laughs> 엉어리를 한을 풀어주어야 이게 복음에 들어가고 구원을 받을 수가 있다. 예, 이렇게 지금 주장하는 것입니다. 전도의 방법, 접촉점으로서 상처와 엉어리를 만져주는 것입니다. 구원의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하는 것 같지만은, 한 방법으로 말씀하는 것 같지만은 이게 교리적으로는 십자가의 완전한 죄인으로서 회개만 주장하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이게 교리적으로 큰 구속의 이 십자가 구원의 교리에 문제가 상당히 있다고 본 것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중요한 것은 우리 시대에 이 혼합주의가 자꾸 문이 열려, WCC도 마찬가지입니다. NCCK도 이런 그 뭐 넓은 스펙트럼으로 신학을 하고 연구를 해도 된다. 이렇게 하다가 민중신학, 한의신학, 뭐 샤머니즘 신학 이런 것들이 유입이 되어져서 결국은 한국교회의 기둥이 무너지고 뿌리가 흔들리며 이렇게 혼합으로 되어서 하나님의 진노가 올 수 있는 것이라는 사실을 알고 우리가 여기에 정말 오직 예수, 오직 믿음, 오직 또 은혜, 오직 말씀, 오직 예수 그리스도, 이 성경, 오직 성경, 이것에 우리가 개혁주의적인 확실한 신앙관을 가져야 되겠다 하는 이 무속적이고 혹은 또 한이나 민중적인 신학, 해방적인 신학, 이런 것들이 그 시대에 우리가 조금 위로는 전도에 도움이 될지는 모르지만은 이런 것을 계속 주장하는 것은 큰 문제가, 근본적인 문제가 아닐 수가 없다 하는 사실을 우리가 깨닫고 우리 여기에 새문안교회 어느 집사님이 크게 이렇게 프랭카드를 들고 주장을 하고 또 이렇게 상정을 하고 또 이렇게 이제 신학교까지 또 총회까지 이런 것이 전국 한국교회 전체에 이게 분명히 문제를 삼아야 될 문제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까지 정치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합니다.